내 몸이 떨어져서 어디로 가나. 지나온 긴 여름이 아쉬웁지만 바람이 나를 몰고 멀리 가면은 가지에 맺힌 정이 식어만 가네. 겨울이 찾아와서 가지를 울려도 내일 다시 오리라. 웃고 가리라. 울어도 울어봐도 소용이 없네. 이제는 떠나야지. 정든 가지를 저 멀리 아주 멀리 나는 가지마. 가지에 맺은 정은 식어만 가네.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오면은 또다시 찾아오리 정든 가지를. 안녕하십니까, 김장실입니다. 오늘은 심행섭 작사, 심행섭 작곡 낙엽이 가는 길, 1969년에 나온 나훈아의 노래를 가지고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녹화하러 온다고 여기 오다 보니까 바람에 낙엽이 촥 날려가지고 낙엽이 지천으로 떨어지고 그렇더군요. 날씨도 제법 차고 쌀쌀해서 사람들이 옷깃을 여미면서 종종 걸음으로 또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만추의 계절에 여러분은 어디 훌쩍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이 팍 듭니다. 그래서 어디 떠나가지고 낙엽이 우수수 떨어져 있는데 그 낙엽을 밟으면서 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낭만을 즐기고 싶은 마음이 참 많이 생깁니다. 이런 가을의 노래를 나훈아는 자기가 취임한 2000여 곡 넘는 노래 중에 단지 두 곡뿐이었답니다. 그 고향역하고 이 낙엽이 가는 길이라는 이 노래. 그래서 나훈아의 노래 중에 아주 특이하게도 가을 노래가 이렇게 작은데 그 중에 아주 대표적인 노래가 이 노래입니다. 저는 경남 남해 상주 해수욕장에서 여객선이 들어오는 그 틀어주는 노래 소리를 들으면서 노래를 부르고 자랐는데, 그래서 부산에 경남공고라는 데를 다녔는데 우리 반 애들이 이 노래를 참 열심히 부르고 해서 저도 따라 부르면서 이 노래를 참 좋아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 노래는 정말 어느 누구의 시보다도 가을의 정취를 아름답게 꾸민 시어가 아름다운 정말 가사가 돋보입니다. 대중가요가 히트하려고 하면 가사가 좋아야 되는데 참 이 노래 가사가 돋보인다 그런 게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 자신의 처지를 떨어지는 낙엽에 비유했는데 외롭고 쓸쓸한 마음을 낙엽에다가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떨어져서 그냥 희망이 없느냐? 그게 아닙니다. 내일 다시 오리라 웃고 가리라로 해가지고 봄이 오면 새싹으로 다시 돋을 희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보통 사람들도 매일매일이 힘들죠.
고난이 길고 좋은 일은 아주 짧고 그래가지고 힘든데 그래도 그 짧은 희망을 등대 삼아서 살고 있습니다. 이런 보통 사람들의 정서를 잘 대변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살면서 위기가 오면 좌절을 할 게 아니라 사실 위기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영국의 시인 셸리라는 사람이 서풍부라는 시에서 겨울이 오면 봄은 멀지 않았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사실 인생이 그렇습니다. 긴 터널을 지나고 나면 밝은 햇빛이 쫙 비치죠. 사막을 걷다가 보면 너무 힘든데 오아시스가 있어서 좋죠. 예, 인생살이에 그렇다 생각하시고 한번 용기를 내서, 요즘 정말 기분이 아닌 상황들이 많이 생겨서 그렇긴 한데 또 희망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노래는 1969년 5월에 오아시스 레코드에서 발매를 했는데 심행섭이라는 분이 작사 작곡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나훈아한테 님 그리워하고 두 곡을 줬는데 두 곡 다 히트를 했습니다. 원래 이 노래는 석양이라는 제목으로 나훈아가 취입을 했다가 조금 있다가 바로 바꿔가지고 낙엽이 가는 길로 해가지고 가사도 좀 바꿔가지고 다시 취입을 했는데 노래가 제법 크게 히트를 했습니다. 이 노래 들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또 초기 나훈아의 서정적이고 차분한 소화력이 인상적입니다. 옛날에 그 나훈아 데뷔 초기에 무슨 말이 있었냐면은 음색이 배우 비슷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나훈아의 초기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면 그런 느낌이 조금 있을 겁니다. 나훈아는 우리 심행섭하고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심행섭 작곡가가 한때 한동훈 작곡 사무실에서 지도교사로 있었는데 서라벌 고등학교 다니던 나훈아가 가방을 들고 가수 할랍니다 하면서 찾아왔다랍니다. 그래서 학생 노래 한번 불러봐라 하니까 목포의 눈물을 부르는데 정말 잘 부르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미아리에다가 작곡 사무실을 심행섭 씨가 차려놓고 음악학원을 했는데 거기에 나훈아, 작사가 박진아, 심행섭 세 사람이 심행섭 형님 집에서 기거하면서 내 사랑 약속했던 길을 줘가지고 취입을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 심행섭 씨는 오아시스 레코드사의 소속 작곡가가 됐는데 그때 이제 나훈아를 소개를 잘 해가지고 오아시스 레코드사의 손진석 사장이 눈에 팍 띄가지고 준 노래가 1968년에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는 노래를 줘가지고 엄청나게 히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곧 이어서 아까 심행섭 씨가 줬던 노래도 히트를 하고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계속 부르는 쪽쪽 노래가 히트가 됐습니다. 예, 임거리에 저도 물어 물어 찾아왔소 내 님이 계시는 곳 하는 이 노래인데 정말 이 노래 히트 많이 했습니다. 지금까지 나오나가 보니까 앨범을 한 200장 내고 그 중에 자작곡이 800곡쯤 되네요. 그리고 2600곡 정도가 취입을 했답니다. 이 중에 120곡 정도가 아주 크게 히트를 했답니다. 그래서 노래방 책에 최다 많이 올라간 가수가 나훈아입니다. 이분은 잘 아시겠습니다만도 작사, 작곡에 정말 뛰어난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심수봉이 불러서 히트했던 여자이니까 하는 노래 있죠. 그 노래도 최홍기 작사 작곡인데 최홍기가 나훈아의 본명입니다. 제가 참 좋아했던 노래가 조미미의 사랑은 장난이 아니랍니다. 이게 1972년에 나왔는데 이것도 나훈아가 작사 작곡을 했습니다. 마음대로 사랑하고 마음대로 가는 것이 하는 조미미의 목소리로 나오는 노래 참 좋습니다. 한번 나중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자연의 당신의 의미 뭐 그런 것부터 무시로, 영영, 사랑, 태세행까지 주로 이분은 공연 마치고 새벽에 차 안에 오면서 작곡을 많이 한답니다. 그때 모든 걸 비아뿌리고 노래를 팍 불러가 비아뿌리고 난 뒤에 순간 떠오르는 음감과 시상이 가슴에 와닿아가 이렇게 좋은 작사도 하고 작곡을 한답니다. 잘 아시겠지만 또 배짱이 풍부하고 두둑하죠, 그죠? 중후함이 느껴지는 저음하고 특유의 고임, 그 다음에 간드러진 꺾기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분이 부르면 명곡이 됩니다. 그래서 가요 황제라 해봐요. 요새 과황이라 그러고 어르신 BTS라고 하죠. 방탄소년단. 지금 얼추 데뷔 53년 차라고 합니다.
지난 추석 때 15년 만에 KBS의 한가위 대기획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콘서트에 보니까 여러분은 뭘 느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참 입담이 좋다. 재치도 있고 넉살도 좋다 하는 생각도 들고 눈빛을 보니까 정말 부리부리하대요. 그 다음에 또 중간중간에 씩 웃는 미소도 이빨도 참 예쁘고 미소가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야생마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그 나이에 74세라는데 카리스마가 대단하고 공연도 파워가 넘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공연한다 하면은 그마 단 몇 분 만에 티켓이 다 완판이 된다고 그랬죠. 이번에 한가위 대기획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콘서트 이걸 보니까 저는 철학자 나훈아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이 단순히 가요를 작사, 작곡하고 노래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인생의 큰 흐름을 제대로 살피고 표현할 줄 아는 대철학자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가슴을 많이 울리준 거는 테스형, 공, 남자의 일생 이런 걸 읽어보면은 정말 우리 대중가요에서 가장 빼어난 철학적 논리가 담긴 최희준 노래 하숙생, 이 김석야라는 사람이 작사를 했는데, 예, 그 버금가는 좋은 노래들입니다. 자, 나훈아 노래 많이 들으시고 이 가을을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몸이 떨어져서 어디로 가나, 지나온 긴 여름이 아쉽지만 바람이 나를 몰고 멀리 가면은 가지에 맺힌 정이 식어만 가네. 겨울이 찾아와서 가지를 울려도 내일 다시 오리라. 웃고 가리라. 울어도 울어봐도 소용이 없네. 이제는 떠나야지 정든 가지를 저 멀리 아주 멀리 나는 가지마. 가지에 맺은 정은 식어만 가네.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오면은 또다시 찾아오리 정든 가지를.